왜 저기, 저기 왜 이렇게 돌아다니시지? 아저씨! 한 줄로 쓰세요, 한 줄로. 한 줄로.
지, 지나가는 시민인데요.
응.
아, 그냥 한 줄로 쓰시면 됩니다. 예. 저는 빨간색 머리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분의 이 확률이네요. 다 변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라라라따 바라바라바빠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. 와! 야, 이러니까 진짜 모르겠어. 뭐야? 바라바라바빠바라. 아, 바라바라바라바라. 일렬로 서주세요. 제가 앞으로 가서 쓰겠습니다. 저는 이분 같아요. 여기 두 번째 이분, 이분. 이분 같습니다. 맞습니까?
누굴 찾는 거죠?
너를 찾는 건데요?
어?
아!
<laughs> 아!
<laughs> 너, 너를 찾는 건데요?
띠용?
띠용?
아! 어, 아, 네, 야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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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예, 맞아요?
<laughs> 저예요.
진짜요? 맞아요?
저요, 저요.
진짜 맞아요?
전설의
대박.
아니요, 똥인데요.
아니, <laughs> 어, 진짜 맞췄어. 뭐야?
어? 아니 이걸?
이걸, 이걸 <laughs> 맞췄다고? 대박.
아니 핵 쓰지 마시고요. 다시 해, 다시 해.
아, 핵 안 써, 핵 안 썼어요.
아니야, 이럴 리 없어.
아니, 핵 안 썼어요. 한 번, 한 번 더 해볼까요?
어, 나, 나, 너.
한 번 더. 따라라라라, 따바라바라바빠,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.
계속 나 찾는 거야?
어?
계속 날 찾는 거야?
어, 나 한번 계속 너를 계속 찾아보려고.
음흠.
빠라바라바빠, 빠라바라바빠. 자, 일렬로 서주세요. 이번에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아, 이, 이번에 똑같은 자리에 서 있을 리는 없을 것 같고, 이분 같습니다. 이분. 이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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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번째 분.
과연
정답은?
정답은! 아!
땡!
두둥.
아! 아!
<laughs>
아! 아, 이번엔 틀렸네요.
저였습니다. 똑같은 자리에 있었죠.
아, 너무 슬프고.
<laughs>
아, 이번에도 한번 빨간 분 찾아볼게요. 따라라라라 따. 어, 뭐야, 느낌이 뭐야. 따라라라라 따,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뭐야, 뭐야!
일단 뭐야, 일단 뭐야, 일단 뭐야, 일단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!
뭐야, 뭐야, 섞어봐라. 이번엔 내가 꼭 찾을 테니까. 아, 하트 뭐야요?
하나, 둘, 셋 하면 퍼집시다, 모여서.
자, 하나, 둘, 셋.
<laughs> 둘, 셋.
퍼지세요. 뭐야, <laughs> 왜 한 명 따시키시죠?
됐어, 이제 가만히.
아, 불쌍한데? 저 한 분? 어, 느낌이, 어, 느낌이 이번엔 이분 같습니다. 아, 하트를 보내세요.
자, 과연!
과연?
자, 과연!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변신을 풀어주세요.
Nope.
아!
땡!
아! 으악!
아, 응, 아니야. <laughs>
아, 틀렸네요 또.
아.
여기였죠.
아이고.